이곳은 코도칸의 현관. 이와 같은 시다이겐칸칸이라는 넓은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현의 정면에 있는 것은 코도칸라고 써있는 편에 코도칸을 만든 미토 번쿠시로 번주 토쿠가와 나리아키의 책이 됩니다. 전면 문에는 구멍이 있습니다. 정문 기둥의 상처와 동의에 1868년에 일어난 미토번의 번매 항쟁 코도칸의 전투에서 생긴 총의 탄흔입니다. 꽤 치열한 싸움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관을 향해 오른손에는 코도칸의 조감도가 있습니다. 지금 있는 것이 현관입니다. 여기가 정문이 됩니다. 사콘의 벚꽃과 도쿠가와 나리아키가 심은 소나무도 보입니다. 여기 세이초 시젠도는 시험 시에는 번주가 방문해 통상은 관리인 선생님이 담은 관리동과 같은 곳입니다. 이 건물을 끼고 오른손에 문관이라고 하는 넓은 개인실이 늘어선 교사가 있어 왼손에 현재는 사내마루 초등학교가 되어 있는 곳이 무관이라는 무술을 배우는 도장이 이어진 교사가 있었습니다. 문관과 무관이 쌍에 있는 것으로 문무양도 코도칸기에 있는 문무일치라는 건학의 정신을 건물의 배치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이초 시젠도의 서쪽은 가시마 신사와 공자묘가 있는 성역이 되어 있습니다. 신도의 가시마 신사와 유학의 공자묘를 나란히 세우는 것에 의해 신유일치라고 하는 코도칸기에 있는 건학의 정신을 건물의 배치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도칸키의 비석은 하케도라고 하는 코도칸의 중심에 있는 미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칸스이세키라는 돌에 새겨진 큰 비석입니다. 매화 축제나 이벤트가 행해졌을 때에 특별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 너머에는 승마를 배우는 조련장과 궁도장이 있어 현재는 이바라키 현립도서관이나 이바라키현 산노마루 청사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감도에는 없습니다만 무관의 서쪽, 현재의 미토 시립 산노마루 초등학교에서 산노마루 시민센터에 걸치는 곳에는 의료를 배우는 의학관이나 천문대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코도칸은 일본 최대 규모의 광대한 부지에 다양한 교과를 가르치는 교사가 많이 늘어서 에도시대의 종합대학과 같은 번교였습니다.